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타점여왕 애순이 방송입니다. 자, 방송 찾아와 주신 분들과 에이비엘바이오 우리 주주님들 모두 다 반갑고 환영합니다. 자, 오늘 칠월 칠일 월요일 아침이고요. 칠월 둘째 주 아침입니다. 자, 아침 아홉 시, 지금 현재 아홉 시 사십 분으로 어, 장 시작하고 나서의 흐름을 살짝 살펴보다가 가지고 왔어요. 오늘 에이비엘바이오의 전반적인 주가 전망에 대해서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주가가 다시 한번 반등세를 나타낼 것으로 보여지다가 지난 거래일에 엄청나게 하락성을 나타냈어요. 여기서 많이들 두려워하셨을 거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 제가 예전 영상에서 주가가 점점 더 떨어져 갔을 때는 우리 여러분들 아직도 매수 안 하신 분들에게 오히려 분할적인 매수 기회로서 다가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육만 이천 원 그리고 육만 천 원대 라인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따 영상 보여드릴 건데, 자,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수급적인 움직임들이 바뀌어져 나가면서 주가가 방향성을 틀기 시작했어요. 패턴의 움직임 다시 한번 반등세를 나타내면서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 자, 상승 이후에는 하락이 나타납니다. 그쵸? 그리고 나서 물량을 다시 확보하는 구간이 충분히 주어지고 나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타나죠. 그러면서 고점, 고점을 갱신해 나가고 또한 저점 또한 갱신해 나가고 있는 패턴들을 무엇이라고 하죠? 전반적으로 우상향 패턴이라 라고 부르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요. 지금 현재 조정을 받고 지금 다시 한번 하락 중간, 그리고 다시 한번 물량을 확보하고 났을 때 주가가 상승했을 때는 고점을 다시 한번 갱신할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집니다. 이렇게 우상향 패턴을 계속 이어갈 가능성이 높은 종목 에이비엘바이오입니다. 왜냐하면 adc 관련해서 지금 현재 이 글로벌 빅파마, 글로벌 제약사들과 전체적인 이 미팅권을 진행해 봤을 때 그들보다 우위에서 본인들이 선택해서 미팅할 수 있는 업체들을 골라서 미팅을 하고 오픈하고 싶은 내용들만 오픈하면서 전체적인 기술 이전과 기술 수출에 대해서의 움직임들에 우위를 점하고 있는 기업이 에이비엘바이오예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한 가지 파이프라인만 가지고 현재 딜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굉장히 많은 주요 파이프라인들의 성과가 기대성으로 다가오고 있는 시점, 그리고 기술 이전에 추가적인 패턴들이 나타나면서 계속해서 수익성을 올려갈 수 있는 이러한 종목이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성을 이어가거나 하락으로 떨어질 이유가 전혀 없는 그러한 기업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요, 이 수급적인 상황들 다시 한번 패턴, 어, 확인해 보면서요, 장기적인 목표가 그리고 단기적으로의 이 지지라인과 저항라인들까지도 영상 후반부까지 잘 보시면은 제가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한번 체크해 보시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고요. 공짜니까 우리 한 번씩만 눌러주셔라. 우리 타점여왕 힘내라 라는 뜻으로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자, 에이비엘바이오 좀 이어서 가보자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었던 지난 영상을 잠깐 보여드릴까 해요. 얼마 전이었습니다. 십삼 일 전에 좀 말씀을 드렸던 건데 이 하락을 하고 있는 도중에 중간중간 조정을 받을 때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이러한 흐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살짝 더 기관에서의 매도세를 눌려주는 구간에서 눌려주고 다시 한번 상승 가능성을 보여줬을 때는 예전 고점 자리는 돌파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자, 수급적인 움직임들 안에서 지금 살짝살짝 간을 보면서 매수하실 수 있는 이 분할적인 매수 타이밍을 가져가실 수 있는 구간들을 만들어내고 있고, 현재 녹색선 단기 이평선까지의 조정 흐름이 나타나고 나서 오히려 이 조정 구간이 나타났을 때는 우리 여러분들에게 매수로서 다가올 수 있는 구간을 만들어주는 것이다. 자, 그리고 나서 주가가 지난 거래일에 매물대 하단까지 좀 빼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도 매물대를 상단을 다시 한번 돌파하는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테마성으로 이 지금 수급이나 거래량 면에서 다소 예전과는 줄어든 모습세를 나타내곤 있어요. 근데 어떻게 보더라도 지금 나올 수 있는 패턴이다, 나올 수 있는 조정 구간이고 패턴이다 라는 점을 봤을 때 물량을 확보하는 구간 다시 한번 이루어지고 나서는 반드시 반등할 수 있는 이러한 움직임들이 보여질 겁니다. 그래서 에이비엘바이오는 다시 한번 조정 흐름 패턴을 거치고 나서 상승했을 때는 저는 전 고점 라인을 더욱더 추가적으로 올려줄 수 있는 구간으로 십오만 원대 라인도 충분하게 좀 머리를 맞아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어요. 일단 십만 원대가 돌파가 되고 나서는요, 에이비엘 바이오의 모멘텀이나 아니면 그 패턴적으로 십만 원대 이상에서의 흐름들이 이어지고 나서 그 패턴이 다시 한번 조정을 받고 그리고 나서 이 반등을 나타내는 구간에서는 올해 하반기까지는 십오만 원대에서의 머리 구간까지 한번 머리를 맞아줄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 지금 현재 조정 라인과 그리고 이 매물대 형성에서의 흐름, 지지 라인 또한 움직임들이 굉장히 잘 어, 받아주고 있고요. 맞아주고 있는 상황으로 봤을 때는 지금 충분하게 조정 구간을 가져가고 있는 구간에서 여러분들은 어, 조금 에이비엘바이오 관련해서의 비중을 오히려 늘리신 분들이 많으셨을 거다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바이오는 기대성으로 올려주는 구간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기술 수출에 대한 움직임으로 인해서 충분하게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구간에서 중간중간마다 재료에 대한 움직임들이 기대성이 빠지거나 그리고 너무나도 이 한 구간에서의 움직임을 많이 가져갔었던 이 흐름들이 바닥에서 있었 흐름들을 가져갔었던 기업들은 이 구간 고점 부근에서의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기 마련입니다. 근데 차익 실현 매물도 그렇게 크게 많이 나오지 않으면서 패턴적으로 형성을 해 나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잠깐 눌러주는 구간, 그 이후의 현상으로 봤을 때는 예전의 조정 구간을 살짝 거치고 나서 올라와 줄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 그래서 다시 한번 물량이 확보되는 구간 안에서 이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을 이번에는 절대적으로 놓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강력하게 중간중간마다의 이 물량 확보가 이루어지고 나서는요, 바로바로 급등을 나타낼 수 있는 구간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내려왔던 만큼 더욱더 크게 반등 구간을 가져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그 흐름이 이 기술 이전이나 기술 수출에 대한 하반기 모멘텀으로 갑자기 급등하면서 폭등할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요. 에이비엘 바이오는. 그래서 예전처럼의 잠깐의 반등 구간보다는 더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구간으로 형성될 모습이 좀 보여지고 있어서 현재 구간, 다시 한번 물량 그리고 수급적인 움직임들이 파악되는 구간 안에서의 매수, 이 비중을 늘리시는 구간을 잘 확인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수급적인 움직임으로 지난 거래, 지난 영상에서도 제가 기관에서의 매수세가, 매도세가 계속되고 있다. 그래서 중간중간 빠지고 있으나 기관에서의 매수가 다시 한번 들어오는 손바뀜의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근데 그때 외인이 빠지기 시작해요. 외인, 외인에서의 움직임이 조금 매도세로 전환되면서 주가가 크게 힘을 잃었던 건데요. 지금 다시 수급적인 움직임이 바뀌어가고 있는 상황으로 봐서는 조만간 물량들이 빠져나가지 않는 편에서의 물량 확보가 이루어지고 난다면 다시금 강하게 상승력을 나타내는 이 폭등의 신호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요. 지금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거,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미리 파악해서요. 여러분, 이 지금 세력들이 들어가고 나오는 이런 구간에서의 플랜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셔야지 여러분들이 급등 신호를 이제는 놓치지 않으시는 거예요. 않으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급등 신호를 그들의 세력들의 in and out 이 플랜을 확인하시면서 급등 신호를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이런 이제 바이오 종목들은요, 어디서 사는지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어느 구간에서 비중을 잠깐 줄이면서 가야 되는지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구간에서의 움직임들 정확하게 투자 매매 기법으로 어떻게 가져가면 되는지까지도 지금부터 안내해 드릴 건데요. 현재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고 계시고 또 유료로서의 강좌를 강의를 해드리다가 현재 무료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구독하고 좋아요만 눌러주신 다음에 구독자 인증, 이 문자 보내주셔서 인증 완료만 해주시면은 바로 실시간으로 이 급등 문자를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많은 분들이 돈을 내시고도 만족도를 올려가셨던 이 급등과 폭등을 나타내는 이 구간에서의 타점을 여러분들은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어떻게 수익을 보고 있는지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나서 에이비엘바이오의 수급적인 움직임과 단기적으로 우리가 대응하실 수 있는 이러한 구간 안에서 단가적인 부분에서의 지지라인과 저항라인까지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매매 기법에 대해서 한 번만 들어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무료로 안내해드리고 있는 이 투자 매매 기법은요, 최근 들어서 구독자님들이 정말 많이 늘고 있는데 현재 만 삼천 명 이상이 함께 해주시고 계십니다. 그만큼 만족도가 굉장히 높고요. 많은 분들이 이용하시면서 계속해서 입소문을 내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구독자님들도 엄청나게 현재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댓글만 보셔도 아실 수 있어요. 진심이 담긴 방송, 아무래 문자 받고 수익이 났다. 자, 요즘 사기도 많다고 하던데 예수님은 사기도 아니고 오히려 수익을 줘서 고맙다고. 이렇게 무료로 좋은 정보 알려주셔서 수고에 너무 감사드립니다. 잘 모르는 입장에서 공부하고 정보 얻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되셨, 되었습니다. 라고 남겨주시는 문, 이 댓글들만 봐도 아실 수가 있잖아요. 예수님, 어, 제 방송은 거를 게 없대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댓글만 보시고 판단하시는 게 아니라 아직까지 애순이에 대한 신뢰가 아직 안 쌓이셨다라고 생각이 되신다면 문자 받아보시면서 한번 수익 내 보시면서 한번 믿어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저는 자신 있습니다, 여러분. 자, 포무라는 형상 아실까요? 많은 분들이요, 막 올라가는 거에 따라서 타기 시작하더니 막, 어, 나도 놓치는 것에 대한 두려움으로 나도 빨리 타야겠다 하시면서 세력들이 빠져나올 때 여러분들은 빠져나오지 못하고 오히려 이 많은 구간, 이 위에서 물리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애순이 이 매매 기법을 아시고 나면요, 세력들이 이 물량을 모아가면서 상승을 만들기 시작하는 이 구간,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실 수 있는 겁니다. 지금부터 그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자, 네이버예요. 네이버 제가 이 구간에서 너무나도 많은 문, 그 영상을 찍어 드렸었거든요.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되게 많아요. 근데 여기서는 많은 분들이 영상만 보시고 믿, 어, 신뢰를 안 보여주시더라고. 안 믿으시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매물대 돌파하면 더 크게 갑니다 라고 했더니 여기서부터는 조금 믿어주시는 분들이 계셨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가장 많은 물량이 몰린 곳, 자, 고점 부근에서의 물량이 굉장히 많이 모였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 탈출하지 못하신 분들은 하락을 가져가고 계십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렸을 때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하신 분들은 어떻게 되셨을까요? 수익률 차이가 엄청나게 나고 있어요. 저희는 육십삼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갔는데 지금 이 구간에서 가져가신 분들은 오히려 마이너스 소-, 지금 어, 손실 중이실 거고요. 그리고 이 구간에서 팔지도 못하고 가져가고 계신 분들은 아무리 조금 일찍 타셨다 하시더라도 이십이 퍼센트.
이게 수익률 차이예요. 지금 이 여기하고 여기하고 수익률 차이가 정말 많이 나고 있죠. 제가 영상으로 안내해 드렸던 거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렇게나 많이 영상을 네이버 관련해서 영상을 찍어 드렸었는데, 자, 이때 영상 한번 볼게요. 한 달 전이에요. 이라고? 지금 엄청나게 저점으로서의 메리트를 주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요. 살짝 조정이 온다 한들 우리 매수의 힘에서는 어, 이제 달라지는 건 없다라는 거죠. 그쵸? 그래서 네이버 관련해서는 꾸준하게 지금 구간으로 연속해서 이 영상을 찍어드리는 이유가 여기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네이버 지금 이 구간 십팔만 이천 원, 십팔만 오천 원, 그리고 십구만 원을 돌파하는 즉시 더 강하게 십구만 오천 원까지도 쏘아주고 그 이상의 흐름을 이십만 원 부근까지 일 차적인 전체 일 차적인 부분을 잡아주고 나면은 그 위로는요 정말 빵빵 터질 가능성 높습니다. 근데 자, 제가 이렇게까지 계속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제 영상으로 확인이 되시죠? 자, 다른 종목입니다. 디앤디 파마텍인데요. 디앤디 파마텍도요. 여기서 이 부분쯤에서 제가 영, 어, 안내를 드렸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차트상으로는 양봉인데요. 원래 음봉일 때 제가 영상을 찍어드렸었어요. 그 내용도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파마텍이 지금 장기 이제 비만 치료제 펩타이드 지엘피 원 계약 관련해서의 움직임과 그리고 이 메쉬 관련해서의 적응증 확대로 인해서 추가적인 임상을 계속해서 올려가고 있잖아요. 그런 와중에 지금 유월 중순에 이 임상 이상 일 차 평가표를 받아볼 수 있는 이 흐름이 유월 중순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 유월 중순까지의 움직임을 좀 앞당겨 보면서 자, 유월 초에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음봉일 때도 꼭 여기를 주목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나서 얼마나 가져갔죠? 엄청나게 주가 상승력으로 상승 라인을 수익을 가져갔습니다. 자, 그냥 말씀드린 건 아니고요. 세력들의 물량 확보하는 움직임들 파악해 나가면서 정확한 매매 기법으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챙겨드린 겁니다. 이렇게만 그냥 받아보시기만 하시면 돼요. 실시간으로 이 구간 나가고 있습니다. 어, 구독 눌러주시고 인증만 남겨주시면요. 제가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셀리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자, 구독 신호 먼저 나가고 나서요. 우리 잠깐 눌려주는 구간에서 잠깐 흔들리지 말자. 여기서 흔들릴 타이밍 아니다라고 했을 때 여기 구간에서도 그래도 많이 믿어주시고 연락 주시더라고요. 그린, 근데 그리고 나서 상한가가 터졌어요. 셀리드가. 근데 저희가 구천백 원에 나왔어요. 자, 상한가 치고 나서 그 다음 날까지 구천구백 원 갔는데 여기서 안 빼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근데 제가 구천백 원에서 이미 우리는 오월 이십팔일 날 제가 연락을 드렸습니다. 자, 같이 공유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주가가 굉장히 강하게 떨어지면서 셀리드는 최근까지도 사천 원대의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리 여기서 미련 버리고요. 다시 한번 테마성 올라올 때 들어갈 거예요 라고 말씀드리고 제가 얼마 전에 셀리드 관련해서 영상 찍어드렸으니까요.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셀리드 말고도요. 실리콘드는 구십 퍼센트, 에이피알 육십오 퍼센트 이렇게 계속해서 많은 종목군들고 같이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종목들 많은데요. 제가 예시로만 보여드렸어요. 자, 여러분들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이나 종목명 두 글자만 작성하셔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세요. 번호 외우기 힘들다 하시는 경우에는요. 그냥 한번 눌러주신 다음에 그냥 애순이 번호 저장해 놓고 필요하실 때마다 연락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아시겠죠? 문자 뭐, 뭐, 어, 어려운 거 있다, 현재 종목 궁금한 거 있다 하실 때도 필요하실 수 있으니까 꼭 애순이 저장해 보시고 연락 주시면 되십니다. 아시겠죠? 저는, 어, 자격증도 있고요. 차트, 그리고 기업적인 분석, 거시적인 경제, 미국 주식까지도 약 십 년 이상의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짧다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제가 많이 나이가 많지가 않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 년 꽉꽉 채워가지고 자격증까지 보유하고 있고요. 각 나라마다의 이 주식 그리고 경제 이러한 상황을 완벽하게 분석해서 정말 좋은 이러한 종목과 또 매매 기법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저 돈 많이 벌었어요. 이 강의로 인해서 많은 분들 수익 챙겨드리면서 저 또한 돈 많이 벌었는데요. 현재는 아직까지도 국내 주식을 못하고 계시거나 이제 시작하는 분들을 위해서 애순이가 무료로 이벤트 해드리고 있습니다. 꼭 한 번씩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 더보기란에 있습니다. 영상 더보기란에도 이 파란 색깔 글씨 보이시죠? 여기 클릭해 주시면은요. 번호 일일이, 일일이 치지 않으셔도 바로 문자 갈 수 있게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기 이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애순이 타점 그냥 나오는 거 아니죠. 이 매매 기법은요. 차트 그리고 재료, 수급, 모멘텀 전반적인 분야와 그리고 거래량과 또 수급적인 움직임, 세력들을 파악할 수 있는 테마까지 완벽하게 분석하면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압도적으로 수익률 차이가 날 수밖에 없으니까요. 혼자 하셨을 때 끙끙 앓고 계시지 마시고요. 압도적인 수익률 차이를 느껴보시기 위해서 한 번씩 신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확하고 안전한 투자 매매 기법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현재 백만 원 이상의 이 강의였는데 현재 많은 분들에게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한 이벤트로 무료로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구독 인증 완료해주시면서 이벤트 참여해보시고 실시간으로 문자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종목으로 넘어가서요. 우리 수급상 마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 그럼 이어서 우리 수급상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인 물량 굉장히 잘 받쳐주고 있는 가운데 최근 기관이 물량을 확보해 나가면서 기관에서도 물량이 굉장히 잘 채워지고 있어요. 특히 연기금에서의 물량이 빠져나가지 않고 잘 받쳐주고 있는 상황. 자, 그로 인해서요, 지난 거래일에 차익 실현의 매물이 살짝 나오는 구간 보여졌으나 전반적으로 물량을 빼지 않고 있는 흐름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그동안에 이 물량, 빼는 물량들을 기관이 받아주면서 물량을 확보해 나갔는데 오늘의 물량을 한번 봐보세요. 외인이 다시 한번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 개인과 기관에서 물량이 받쳐주고 있는 가운데 모아왔었던 물량들은 빠져나가지 않고 있는데 외국인은 추가적으로 물량을 확보해 나가고 있어요. 지금 물량 확보하는 구간 이제서야 좀 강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 현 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봤을 땐 에이비엘 바이오요, 현재 매물대 라인의 흐름들 좀 지켜나가면서 상승 여력 만들어내고 급등이 나올 신호가 보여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죠. 그래서 지금 현재 전 저점 구간이죠. 오만 구천칠백 원 라인이 좀 강하게 이탈되지 않는다 했을 때는요, 다시 한번 올라와 줄 가능성. 그래서 이 구간 안에서 조금씩 펴, 패턴이 형성되게 되면서 조정 받아가면서 물량 확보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자, 그리고 나서 이 반등 신호가 칠만 원대 이상을 좀 돌파해 줬을 때는 칠만 오천 원, 팔만 원대 라인까지도 급등 신호 강하게 나올 가능성 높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요, 빠르게 한 번에 갈 수 있을 만한 이슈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팔만 오천 원 라인까지 갈 수 있는 이 흐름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요, 칠만 오천 원이나 팔만 원 라인대에서 한번 머리를 맞아줄 가능성, 어, 저는 그래서 칠만 오천 원대 라인이 돌파가 되면 팔만 원대 라인까지 충분히 다시 한번 올라와 주고 나서 숨고르기가 나올 가능성 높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또 한번 고점을 갱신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거죠. 근데 그 전에 만약에 팔만 오천 원대 라인을 돌파할 수 있을 만한 엄청나게 큰 호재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했을 때는 다시 한번 상승 여력을 중간중간 물량 확보해 나가면서 저점 올려가다가 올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다. 자, 그렇게 봤을 때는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렸었던 십만 원대 라인에서의 패턴을 만들어 가다가 그리고 나서 십오만 원대까지도 찍어줄 가능성이 보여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직 전반적으로 사업적인 흐름과 또 수익성의 움직임 안에서 또 글로벌적인 제약사 그리고 글로벌적인 빅파마들 이런 가운데 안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고 또 월드 에이디에스에서, 에이디씨에서 차세대 이중항체 에이디씨를 어, 개발 전략 발표하는 움직임들, 그리고 이 관련해서 임상 관련해서의 움직임들이 아직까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한 모멘텀으로 이천이십육 년까지의 흐름이 이어지지 않을까 싶은데 중간중간마다 단기적인 변수는 나타날 가능성 높아요. 왜냐하면 임상 관련해서의 흐름이나 또 이 파이프라인에서의 움직임들이 좀 버벅이는 움직임이 나타날 경우에는 강하게 차익 실현 매물이나 물량들이 쏟아질 가능성 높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는 과감하게 비, 비중을 줄이셔야 됩니다. 단기적으로 변수나 리스크에 대응하고 싶으신 분들도요, 애순이한테 연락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단기적으로의 흐름들 파악해서 알려드릴 예정이니까요. 단기적인 관점이나 장기적인 관점이나 궁금하신 분들은 애순이하고 소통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에이비엘바이오는 여기서 마무리 지을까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또 전체적인 패턴들과 단기적인 흐름들 파악해서 가지고 올 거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다음 영상도 보러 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애순이었습니다.